안녕하세요, 우리 당근님들. 저는 요새 살을 빼고 싶은 작가 서늘한 여름밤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어요. 자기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너는꽃 식이장애 회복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는 박지현 상담심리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이 책을 굉장히 인상 깊게 읽었어요.
네. 음.
나의 식사에는 감정이 있습니다 라는 책인데, 이 섭식장애와 감정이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라는 내용의 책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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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내가, 내가 식이장애가 있나?
음.
어, 아니야, 나는 그냥 다이어트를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엄청 많죠, 엄청 많죠.
어, 내가 섭식장애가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 그래서 처음에 촉발 요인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마- 대- 많은 대다수의 분들이 다이어트를 하시다가 이제 식이장애에 걸리시니까 구분이 처음에는 조금 안 되기도 하고 처음에는 다 정상적인 다이어트를 하시니까 후에 식이장애 증상이 나와도 이게 살을 빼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렇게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식이장애는 엄연하게 이제 그 다이어트의 방법이 아니거든요. 다이어트를 하는 게 일상을 방해하고 있는 정도다.
음.
대인관계도 내가 뭔가 차단하게 되고 이제 만나면 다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먹는 거가 두려워서 약속을 자꾸 미룬다거나 아니면 너무나 그 내 몸에 맞지 않는 체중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키가 백육십인데 뭐 사십 킬로그램대 된다 무조건. 인스타그램에 나오는 그런 막 모델분들의 막 그런 막 사진을 계속 찾아보면서 내 몸을 되게 혐오하면서 극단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려고 시도를 하- 하고 계신다면 그것부터가 일단은 의심을 조금 해보셔야 돼요.
음, 음, 음.
전조 증상이 될 수 있거든요.
음. 내 삶이 괴로울 정도로 다이어트를 하는 거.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다이어트 하면 다 괴롭잖아요.
괴롭긴 하죠. 괴롭긴 한데 <laughs> 식이장애가 아닌 분들은 괴로워도 오늘 내가 먹었지만 아, 내일 또 살 빼면 되지.
<laughs> 어.
약간 너무나 턱없이 이제 긍정적인 <laughs> 마인드를 가지고 본인 스스로를 조금 위로하시거나 조금 다독이시잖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좀 식이장애로 가는 분들은 마치 막 자, 자기가 이제 되게 큰 잘못을 한 것처럼 빵 하나 먹을 수도 있잖아요.
음.
<laughs> 네. 라면 하나 먹을 수도 있는데 마치 자기가 되게 큰 잘못을 한 것처럼 자기 자신을 되게 미워한다거나 오늘 하루는 다 망했어. 뭐 내 인생은 다 이제 끝났어. 막 이러면서 약간 극단적으로 뭔가 몰고 가신다면 이건 약간 조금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예.
사실 요새 막 프로아나라는 이야기도 있고, 어, 내가 식이장애가 있어도 마를 수만 있다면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아, 네. 저 많이 봤어요.
근데 식이장애를 왜 고쳐야 되는 건가요?
많죠, 많죠. 저 그런 글을 실제로 봤거든요. 그래서 막 거식증 걸리고 싶다.
어, 어, 어.
네, 막 내가 마르기라도 할 수 있다면 거식증 걸린 사람들이 오히려 부럽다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 식이장애를 어, 고친다는 거는 단순하게 이제 살의 문제로만 그게 국한되지 않거든요. 내면의 문제고 감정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감정 조절의 일환으로 체중에 집착하고 폭식 구토를 하고, 그 다음에 거식증 있는 분들은 이건 살을 빼는 게 아니라 거의 나를 거의 죽이는 정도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건 그때부터는 다이어트라고 볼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만약에 이거를 두면은 저절로 좋아지냐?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감정의 문제라서 계속 내면이 해결되지 않은 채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증상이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느 날은 또 뭐 이렇게 폭식증으로 한창 있는 기간이 있다가 다시 거식증으로 갔다가, 아니면 뭐 폭식 거식을 반복하면서 막 왔다 갔다 하다가. 근데 이게 왜 힘드냐면 일상을 다 망가뜨려요. 감정 기복이 커지니까 이게 먹고 토하는 게 더 심해지고 이게 신체적으로도 되게 힘들어지거든요. 전해질 불균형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침샘도 다 붓고 뭐 이도 다 상하고 뭐 이러니까 몸이 일단은 너무 힘들어요. 몸이 힘드니까 이제는 뭐 우울이나 불안이나 이런 것도 더 심해지고, 그러면 당연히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생기고, 그다음에 뭐 학생인 분들은 공부하는 데까지 다 영향을 끼치고, 직장인 분들은 퇴직을 생각해 보실 정도로 이게 모든 일상을 다 무너뜨리는 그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살을 빼는 게 아니라 그냥 정말 그 체중은 내려갈 수 있지만 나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는 꼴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옥인가 싶을 정도로 모든 일상이 다 마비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자기 비하나 자존감도 더 내려가시게 되고 절대 흉내내시거나 <laughs> 네, 부러워할 일은 아닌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원하는 몸무게가 돼도 자기가 원하는 삶은 살 수가 없는 거네요.
네. 네. 살 수가 없죠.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희한하게 체중이 내려가면 더 자존감이 올라가고 더 모든 것들이 해소될 거라고 되게 환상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근데 자기 몸에 맞지 않는 저체중으로 갈 경우에는 뇌가 되게 불안정해져요.
아,
이제 그 감정을 조절하는 그 변연계 영역도 같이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 감정이 up down이 굉장히 심해져요. 어, 나는 살을 빼면 내가 더 예뻐지니까 자존감도 올라가고, 근데 오히려 자존감이 올라가거나 내가 행복 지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강박이나 불안이나 우울이 더 심해지니까 자기 비하나 자기 비난이 굉장히 심해져요. 강박이 진짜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나쁜 음식, 좋은 음식, 어, 그다음에 자기가 세워놓은 자기만의 그 다이어트 규칙이 너무 이렇게 엄격해지기 때문에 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이제 얼마 안 되는 거죠.
음,
그게 얼마나 삶의 질이 기쁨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거의 모든 즐거움이 다 빼앗긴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근데 나는 진짜 살을 빼면 내가 행복해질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라는 거를 이제 어, 많은 분들이 또 얘기하시거든요. 네.
이 책을 보면 식이장애와 감정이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네. 네.
저는 그 부분을 좀 많이 간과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 네네네.
혹시 몇 가지 예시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많은 분들이 폭식 구토나 그다음에 운동 강박, 운동을 하루에 막 아침 저녁으로 막 네 시간 이상씩 한다. 어떤 분들은 하루 종일 운동만 하시고 운동에 너무 집착한다거나 아니면 폭식 구토를 반복한다거나 어, 아니면 절식을 굉장히 많이 하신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식이장애 증상이 다 뭐냐면 감정 기복과 다 연관이 있거든요.
아,
너무 교감신경이 너무 과잉 활성화되면은 과도한 불안이나 아니면 분노, 그다음 짜증 이런 것들이 이제 막 상- 같이 이제 상승이 되면 몸에서 일단은 다 이제 올라오잖아, 반응이.
음,
이게 보통은 식이장애 있는 분들이 자기 내면을 보는 그런 감각이 굉장히 이게 무감각해져 있어요.
음,
자기 자신의 내면과 차단되어 있거든요. 내가 불안해지는지 잘 모르시는 거예요. 내 몸이 지금 불편해지고 경직되어 있고 이런 거를 거의 못 알아차리세요. 그래서 그럴 때는 내가 폭식 구토나 아니면 뭐 운동이나 이런 이런 아니면 뭐 다이어트 약이나 뭐, 뭐 변비약, 이뇨제 이런 것들을 뭐 드시면서 안정화시키는 거예요, 감정을.
음,
그리고 반대로 이제 좀 다운됐을 때, 너무 부교, 부교감 신경이 너무 과잉 활성화됐을 때는 이제 무기력해지거나 너무 이제 우울해지거나 이런 이제 감정들이 올라오면 축 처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럼 인지적으로도 막 자기 비하가 되게 심해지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몸으로 가는 거야. 내 몸에 대한 비하로 이어지고, 아, 다이어트만 하면 살만 빠지면 내가 뭔가 나아지겠지라는 어떤 환상이 생기면서 제거 행동을 하시는 거죠.
음, 음,
폭식을 한다던가. 그러면서 다시 또 이제 이렇게 안정화되는 효과가 있거든요.
음.
이게 식이장애가 되게 어려운 게 뭐냐면 다이어트 문제에 이렇게 덮여져 있지만 사실은 내면의 감정 조절을 하기 위한 어떤 도구거든요. 정말 내 생존을 위해서 감정 조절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가 되는 거죠.
약간 자해 같은 거네요.
그, 그쵸, 그쵸. 네, 예, 비슷하죠.
어.
자해를 하고 나면 이제 약간 그 고통을 통해서 <laughs> 다시 좀 안정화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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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기능이 있는데 이제 겪는 당사자분들은 이게 살의 문제로밖에 이 의식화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살을 빼기 위해서 그, 그 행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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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이거를 내가 멈출 수가 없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감정 조절의 일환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과도한 불안에 압도되면 뇌 이성으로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이미 신체가 압도됐기 때문에 똑같거든요.
그쵸. 어, 어.
그 식이장애 증상을 통해서 그 불안을 잠재우는 거고.
아, 폭식이나 이런 걸로.
네, 네.
어.
그러니까 신기하게 폭식하고 나면 폭식할 때는 내가 무슨 음식을 먹었는지 기억을 잘 못하세요.
음,
특히나 이제 먹으면서 보는 경우에는 아예 기억을 잘 못하시고 내가 무슨 음식을 먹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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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 완전히 자기를 완전 차단시킨 거거든요. 고통스러운 감정을 느끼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근데 이성으로 내가 판단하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내가 과도하게 우울할 때는 내가 의지로 안 되잖아요. <laughs> 이게 우울한데 그럼 우울한 게 보통은 내가 몸이 움직일 수 없다라고 생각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의 방법으로 이제 폭식구토를 하고 나면 그제서야 조금 움직이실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다이어트로 또 이제 갖고 가시니까 나는 왜 이렇게 게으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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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왜 또 운동을 못하지?
아, 아, 되게 자기 비난을 많이 하게 되는구나.
예, 나는 이렇게 왜 누워만 있고 살이 쪘으면 폭식을 했으면 운동하러 밖에 나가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왜 나는 운동을 하지 않을까 이러면서 또 자기 비난을 막 하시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근데 되게 무기력한 상태에 계셨던 거죠.
음.
음, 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되게 어, 몰랐던 사실이 씹뱉이라는 거, 씹고 씹고 뱉는 거, 이게 섭식장애 악화에 정말 안 좋다라는 걸 몰랐어요.
음. 네, 네. 아, 십 배. 네, 네. 네, 네. 어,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저 원래 먹방 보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먹방 보는 것도 섭식장애에는 악영향이 있다고.
아, 예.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섭식장애, 우리가 알지 못하게 섭식장애를 악화시키는 행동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저, 저도 먹방 좋아하는데, <laughs> 먹방을 보면 아무 생각이 없으시잖아요.
네. 네.
그 굉장히 원초적인 그 쾌락을 되게 자극시키잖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대리만족이 되고 나는 저거를 지금 살 때문에 먹을 수가 없는데 체중 때문에 먹을 수가 없는데 대신 먹어주니까.
음, 음, 음,
근데 이제 식이장애가 있는 분들은 먹방 자체가 안 좋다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먹방을 보면서 폭식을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이분들이 원래 그 내면을 차단시키는 게 거의 진짜 거의 <laughs> 전문가 수준이기 때문에 내면하고 연결을 더 막아요. 이 먹방을 보다 보면은.
음.
이, 그러니까 원래 식이장애 증상의 메커니즘 자체가 부정적인 감정을 누르기 위한 용도인데 먹방까지 보면은 그 누르는 정도가 더 심해지거든요. 감정을. 그래서 더 자기의 감정을 못 보게 돼요. 평상시에 이렇게 좀 잘 드시고 식욕을 이렇게 뭔가 통제하지 않으면 먹방을 봐도 그렇게 유혹이 별로 없는데 이게 항상 평상시에 식욕을 누르기 때문에 먹방을 보면서 또 폭식으로 연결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서 조절에 사실은 영향을 주고 그다음에 결국에는 내면을 보는 통로를 거의 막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저는 그런 프로 아예 보지 마라. 아예 당분간 보지 마라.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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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찾아보지도 말고.
그래서 저도 이 책 보고 먹방 안 봐요.
<laughs> 그리고 어, 식사를 할 때는 식사만 해라. 식이장애 있는 분들은 제가 이제 그런 미션을 드리면 정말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저 진짜 너무 괴로워서 어, 그렇게 먹방을 안 보고 또는 티비를 안 보고 또는 뭐 핸드폰을 끄고 자기가 식사만 해봤더니 너무 부정적인 감정들이 올라와서 자기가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하루 딱 해보고 자기가 다시 먹으면서 봤다.
음, 음,
온갖 잡생각과 온갖 고통스러운 감정들이 다 올라와서 식사에 집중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자기가 먹으면서 보는 걸로 자기 감정을 회피하고 있었다는 거를 몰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씻고 뱉기는, 씻고 뱉기는 다이어트 방법이 <laughs> 절대 아니거든요. 씻고 뱉기는 엄연히 이제 증상이거든요. 근데 그게 왜 위험하냐면 이게 자극을 주고 뱉었기 때문에 더 식욕 통제가 안 되거든요. 그 식욕에 대해서 더 통제를 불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에 오히려 그 이후에 폭식이나 이런 어떤 다른 식이장애 증상으로 많이 옮겨가시거든요.
음. 아,
하시다가 다 계속 이렇게 증상이 악화되시니까, 예, 음.
음, 음, 음. 근데 사실 이 식이장애나 섭식 문제는 결국에 감정적인 문제도 있지만 나의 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되게 어려운 증상이라고 생각해요.
네, 음, 네, 네, 음, 음, 네. 어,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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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이렇게 나의, 내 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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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 저 그 질문 진짜 많이 받는데, <laughs> 그 질문 상담하면서 되게 많이 받는데, 좀 이렇게 놓치시는 게 있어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가, 가장 첫 번째 내가 나를 존재로 느끼는 게 몸이잖아요. 이게 그리고 타인과 나를 구분짓는 어떤 제일 첫 번째 느끼는 게 몸이고, 그래서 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거는 나, 나를 있는 그대로 사, 사랑하는 거거든요. 예, 그, 그거를 잘 연결을 못 시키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럼, 그럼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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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부터 질문을 좀 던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몸을 사랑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자기를 존재 자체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음.
자기 자신을 봤을 때 미워하는 부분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음, 맞아요.
이게 몸으로 국한시켜서 그런데, 그러니까 몸을 혐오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은 내면에 굉장히 자기를 학대하는 목소리가 되게 강해요.
음, 음. 음.
꼭 자기가 통통해서 싫어하는 게 아니라 말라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몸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워 하시거든요.
음.
몸의 문제가 아닌 거 사실은. 다양한 몸을 다 갖고 있잖아요. 근데 저도 제 몸이 마음에, 객관적으로 <laughs> 제 몸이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음, 음.
근데 나니까, 제 몸이니까 사랑하는 거잖아요. 내 자식이 잘나서 사랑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내 자식이니까 사랑하는 거잖아요.
음, 음.
똑, 똑같거든요. 내 몸이지만 완벽한 몸은 아니죠, 사실은. 그 몸을 사랑할 수 있으려면 나의 총체적인, 나의 몸만이 아니라 나의 내면에 있는 내가 해결되지 못한 어떤 부분들, 외부에서 내가 들었던 어떤 비난, 특히나 이제 가족 안에서 들었던 어- 그런 비난의 목소리, 이런 것들이 꽤 많거든요.
음.
잊혀진 줄 알았는데 그 비난이 자기 안에 내면화가 돼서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몸에 대해서 비난했던 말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있거든요. 그런 비난의 목소리로 자기를 바라보고 인정하지 않는 어떤 마음의 상처들이 있어요. 근데 그 상처들이 해결이 돼야 그제서야 비로소 자기 몸을 사랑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정신적인 거랑 되게 연관이 돼서 외형적인 몸의 문제를 끌고 가면 이게 답이 없거든요, 이거는.
음. 음. 음, 음, 음. 결국에 내면의 문제를 해결해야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고 그 사랑이 내 몸에 대한 만족으로도 이어진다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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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오늘은 저희 박지연 상담사님을 모시고 섭식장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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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마 여름이 다가오고 있어서 특히 자기 몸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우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음.
저를 포함해서 이 책을 보시면서 내가 진짜 불만족하는 게 내 몸인지 아니면 나의 마음인지 한번 살펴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희가 이 부에서는 실제 사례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요.
음. 음.
다음 주에도 구독해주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